안녕하세요. 영국 라이더 벗 이순진입니다. 지금 집에서 뉴카슬로 가는 중이고요. 고속도로를 피해서 국도로 가고 있습니다. 지도상으로는 약 6시간 50분 정도 걸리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바이크를 타고 중간중간 쉬다 보면 예정 시간보다 더 길게 되더라고요. 오전에는 비가 와서 영상을 못 찍었고요. 지금은 다행히도 날이 좋습니다.
길이 많이 막히네요. 왜 그렇지?
영국에서는 앞차들이 바이크가 지나갈 수 있게 길을 잘 비켜줍니다. 그래서 감사하죠.
역시 사고가 있었네요. 앞차와의 추돌이었고 모두 크게 다치지 않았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행은 가족여행이고요. 제 와이프와 애들은 차로 여행 중이고 저는 바이크를 타고 혼자 바람을 느끼고 있답니다. 일기예보에 비가 오기로 돼 있어서 거기에 맞춰 옷을 준비했는데 여름이라 엄청 덥습니다. 그리고 땀으로 흠뻑 젖었고요. 하늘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국의 여름은 좋습니다. 그리 더운 편이 아니기에 여름에 영국에서 바이크 타기 너무 좋습니다. 날씨 좋죠, 풍경 좋죠, 도로 좋죠. 대신 비만 안 온다는 조건 하에 말이죠.
오후에는 비가 안 와서 다행이었는데요. 비가 안 오면 영국이 아니죠. 고프로 케이스에 습기가 차는 바람에 정말 고민이 많습니다.
오늘 날이 좋은데요. 제 800이 배를 채우고 저는 계속 진행을 하겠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국 라이더 벗 이순진입니다. 안녕히 계세요.